사랑이 별거더냐, 사랑이 어렵더냐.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아껴주는 게 그것이 사랑인 거지. 사랑하면 기쁨이 넘치네. 사랑하면 행복이 쌓이네. 세상에 어떤 금은 보화도 사랑보다 못하더라. 사랑하자, 사랑하자, 더 많이 사랑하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요. 사랑이 별거더냐, 사랑이 어렵더냐. 감싸주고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게 그것이 사랑인 거지. 사랑하면 웃음이 넘치네. 사랑하면 정이 쌓이네. 세상에 어떤 보약보다도 사랑이 최고더라. 사랑하자, 사랑하자, 더 많이 사랑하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요. 함께 더불어 살아요.